안녕하십니까. 뷰티렐라TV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예민한 문제이고 여러분들에게 욕도 먹을 수 있지만 한 번은 생각을 해보았으면 하는 그런 문제라서 이렇게 어렵게 주제를 좀 뽑아 보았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문신 시술의 합법화에 대한 이야기인데, 문신 시술 합법화가 과연 먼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문제인가. 얼마 전에 모 국회의원이 기사에 나와서 화제가 됐었죠. 그 기사 이야기를 한번 제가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투가 예술의 한 분야로 인정을 해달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인정을 하는데, 이 시술 자체가 바늘이 우리 몸을 침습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균에 노출이 되고, 특히 이제 C형 간염이나 건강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일들이 되게 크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아주 주의를 해야 되는 시술이거든요. 그래서 관리 감독이 엄청 중요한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반인들에게 문호가 열린다 하더라도 엄격한 관리 감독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것보다 이 문신 시술이 합법화가 돼야 되는 게 먼저라기보다는 이 문신 시술로 인해서 많이 피해를 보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문신 시술을 받고 본인의 직업에서 피해를 받는 분들에 대한 그 부분을 먼저 들여다보고 그분들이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하는 거를 이 류 의원이 파악을 해서 그런 거에 대한 걸 먼저 해결을 하는 게 먼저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오늘 이 영상을 좀 준비를 하게 된 것입니다. 저희 병원 블로그랑 유튜브에도 일전에 이제 소개를 해드렸던 이대은이라고 하는 야구 선수가 있었죠. 일본에서 잘 활동을 하던 우리나라 투수였는데 이쪽에 이렇게 문신이 있던 야구 선수였는데 군 복무 대신 경찰청 복무를 하기 위해서 들어왔는데 이 문신 때문에 경찰청 복무를 할 수가 없게 되어서 이 문신을 이제 지워야 되는데 이 귀 뒤쪽에 있는 이 문신을 수술적으로 제거한 게 보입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경찰에 지원하는 여러 남성들, 여성분들이 문신을 제거를 하기 위해서 많이 오시는데 레이저로 제거하신 분들이 신검에서 통과를 하지 못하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레이저로 지우다가 신검에서 탈락을 하고 수술적 제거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대은 선수도 결국은 수술로 제거를 하고 경찰청으로 입대를 할 수 있게 된 사례가 아주 대표적입니다. 류호정 의원이 사진에서처럼 등에 저렇게 문신을 하고 화려한 퍼포먼스를 하는 저런 행위를 하는 것보다는 실제적으로 몸에 문신을 하고 결격 사유가 돼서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일을 못하게 되는 그런 분들을 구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쪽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 선행이 되었어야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특히 경찰청뿐만 아니라 군, 그리고 외국계 항공사 이런 쪽에서는 문신을 했던 분들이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신검에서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하는 그런 경우들을 저희 병원에서는 많이 목격을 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그런 결격 사유로 인해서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일을 지원을 하지 못하고 다른 업으로 변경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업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문신을 수술적 흉터로 바꿔야 되는 그런 상황들도 아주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런 문신을 받은 사람들이 취업을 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불이익을 받지 않을 수 있도록 그런 제도적 장치들, 그분들이 받고 있는 불이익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찾아서 그런 불합리한 것들을 찾아서 해결해 주는 것들이 국회의원들이 먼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개인적인 바람은 이 문신 시술을 청소년들은 안 받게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 아직 본인의 자아가 형성이 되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문신 시술을 받았다가 성인이 되고 나서 이 문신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본인의 인생에 제약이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미성년자는 문신 시술을 받지 못하게 하고, 성인이 된 다음에 본인의 자아가 형성이 되고 나서 문신을 받는 것은 본인의 자유니까 미성년자가 문신을 받는 것은 좀 신중하게 할 수 있도록 규제를 좀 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현업에서 문신을 열심히 지우는 의사 입장에서는 그런 제안을 좀 드리고 싶다는 바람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좀 밝혀봅니다. 문신을 제거하기 위해서 레이저나 수술적 방법으로 고생을 하는 여러 많은 환자분들을 보고 있는 현장에 있는 의사의 목소리이기 때문에 제 의견이 입법을 하는 분들, 그 다음에 채용을 하시는 분들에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오늘 영상을 좀 찍어 보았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